인간은 선천적으로 말하기를 즐긴다. 반면에 이 남의 말을 듣는 데는 말하는 것만큼 관심을 두지 않는 게 인간의 속성입니다. 말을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이해받고 싶은 이 인간의 본성을 만족시키는 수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참회가 이런 심리를 자극해서 인간의 본성을 충족시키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이 꿈의 해석으로 유명한 꿈의 해석, 유명한 그 정신분석학자 있죠. 누군가요? 프로이트. 어, 프로이트는 이 참회를 과학적으로 분석했습니다. 프로이트는 어, 이런 얘기를 남겼는데, 인간은 혼란스러운 감정이나 경험을 배출하는 방법으로서 이 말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이 병적인 인간 심리의 돌파구로서 어, 말하기를 정신치료법의 하나로 어, 창안했다는 거죠. 이 말하기를 정신치료법의 하나로 창안하게 됐다. 그래서 이거는 어, 말을 하고 싶은 인간의 본성을 만족시켜주기만 하면 상대방으로부터 쉽게 호감을 얻을 수 있다. 이걸 어, 반증하기도 하는데, 반면에 사람들이 상대방의 이야기를 관심을 가지고 듣지 않는 것은 이야기 자체가 흥미롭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 듣는다는 게, 듣는다는 게 수동적인 위치에 서는 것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 가장 호감을 느낄 때는 그 사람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라고 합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때가 굉장히 중요한 거네. 산파술의 대가였던 이 소크라테스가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 아테네의 청년들에게 항상 이런 말을 했죠. 자네들이 먼저 말해보게. 나는 그것으로 판단할 테니까. 아주 유명한 얘기인데, 에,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인류에게 추앙받는 이 소크라테스도 어, 듣는다는 것에 대한 그 중요성을 인식했습니다. 대화의 첫 번째 목적은 서로 이야기 나누는 그 대화, 대화의 메인 포인트는 타인과의 의사소통입니다. 그리고 효과적이고 원만한 의사소통 없이 사회적인 성공을 기대할 수는 없, 없죠. 자신의 생각과 주장을 바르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남의 의견은 무시하고 자기 주장만 되풀이하는 사람은 타인에 대한 이 배려를 모르는 사람으로 평가가 됩니다. 그리고 우물 안의 개구리, 그런 별명을 얻게 되는데 우물 안의 개구리 신세를 면치 못할 어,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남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사람만이 보다 신중하게 생각하게 된다. 그리고 보편타당한 의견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아, 인간관계, 사회활동을 통해서 성공하고 싶은 어, 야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사회활동에서 어, 탁월한 사람, 성공자가 되기 위해서는 에, 잭 우드라고 하는 사람이 한 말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떤 찬사에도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자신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는 사람에게는 마음을 빼앗기게 된다. 참 명언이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듣기의 법칙, 어, 노하우, 노하우인데요. 상대편을 내 편으로 만드는 설득의 기술인데, 먼저 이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을 읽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상대의 의견을 진지하게 경청하고 동의해주면 상대방의 호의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대화를 이끌어가기가 쉽겠죠. 자, 그래서 대화를 나눌 때에는 상대방의 성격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아무리 까다로운 상대방과 대면을 하더라도 이 상대방, 오늘 만난 사람의 그 의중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다고 하면은 그 conversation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상대방의 심리를 간파하지 못하면 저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심중이 뭔지, 그 마음속의 생각이 뭔지 이거 간파를 못하면은 어, 그날, 그날은 죽순 거죠. 대화는 난관에 봉착하게 된다. 권위의식이 대화를 가로막는다. 그래서 이제 권위의식을 버려야 되는데 권위의식을 버린 언행은 친밀감을 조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친밀감을 조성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자극해주고 분발을 유도해준다. 그래서 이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이제, 에, 직장생활 또 인간관계를 가질 때 이 현대사회에서 권위의식을 버린 이 솔직한 언행은, 어, 자신의 그 value나 경쟁력을 높이는 그 모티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대화라고 하는 것이 이제 쌍방간에 이루어지는 건데, 의사소통을 위한 이 쌍방간의 대화라고 하는 것은, 어, 인간관계 또 직장생활에서의 그 시작이라는 거죠. 시작이다. 그 의사소통을 위한 쌍방간의 대화는, 어, 인간관계의 시작이다.
타인에게, 다른 사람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확 찌르고 반발심을 자극하는 말만 계속한다. 이게 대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지속적인 대화를 가로막는다. 더 나은 인간관계를 하기 위해서는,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위아래 구분하지 말고 누구에게나 젠틀하게, 정중하게 대하라. 정중한 말로 도움을 구하면은, 에, 상대방도 나를 존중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면은 굳이 부탁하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그 사람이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내가 지니고 있는 이 권위의식, 낡은 권위의식을 버려야 된다. 성공적인 대화를 위해서는 처음부터 자기 견해를 말하지 않는다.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상대방한테 자신의 의견을 관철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가 많죠. 이럴 때 자기의 의사를 바르게 전달해서, 어, 상대방이 공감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상대방을 감화시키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논리적인 설득과 심리적인 설득. 근데 보통은 이제 논리적인 설득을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게 되죠. 이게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그런데 이 상대방이 자신의, 에, 논리에 수긍하지 않거나 논리적인 설명이 이제 서툰 경우, 준비가 안 돼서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기가 히-, 힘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논리적인 방법이 이제 한계가 있는데, 한계가. 그렇기 때문에 이 심리적인 설득을 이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심리적인 설득. 어, 이 시-, 심리적인 설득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야 돼요. 상대방의 마음을. 그리고 일단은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해야 된다. 이걸 이제 심리학에서는 용인이라고 그러는데, 용인. 경기도 용인이 아니라 같은 말인데요. 용인인데 <laughs> 용인은 이 치료 면접의 대표적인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비지시적인 방법의 기본이 되는, 어, 요령을 용인이라고 하는데, 다시 말하면 이 상대방의 주장이나 요구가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이라고 해도 일단 모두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심리적으로 자신이 높이 평가되고 있다, 이 사실을 인식하게 되면은 상대방을 호의적으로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주장이나 요구를, 어, 쉽게 받아들인다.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쉽게 받아들인다. 이런 심리적인 효과를 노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방법이 이 상담자들의 이 심리 상담에서 또 영업사원들의 교육에서, 어, 많이 실시가 되고 있는데, 에, 영업사원들 교육시킬 때 그런 말 하잖아요. 우선 고객의 말에 동의해라. 응? 동의해라. 이걸 이제 주로 많이 강, 강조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한다는 거는, 어, 상대방의 의도에 끌려가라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의 의도에 전적으로 끌려가라, 이걸 의미하는 건 아니고, 일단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해 줌으로써 결과적으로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다, 이런 논, 논, 논리입니다.
스콧 마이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유능한 상담자는 내담자와 상담할 때 처음부터 자기 견해를 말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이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 할 때 원활한 인간관계를 갖기 위해서 유능한 상담자가 되려면은 그 먼저 내담자가 마음껏 자기 의사를 표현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의 말을 정중하게, 예, 예, 정중하게, 젠틀하게, 매너 있게 끝까지 들어주면서 이 상대의 생각에 공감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인내심을 가지고 침착하게 상대방의 마음 깊이 숨겨놓은 이 필링까지 모두 이끌어낼 수가 있다. 그러면 이 사람 유능한 상, 어, 상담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의견을 진지하게 경청하고 동의해주면, 어, 상대방의 호의를 얻을 수도 있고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어, 대화가, 어, 전개된다는 거죠. 자, 오늘 듣기의 법칙인데요. 어, 오늘 저기 말씀드린 걸 잠깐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화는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래서 인간은 선천적으로 말하는 것을 즐긴다는 거예요. 말하는 것을 즐기고 듣는 것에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거죠. 이 프로이트의 말을 제가 인용했는데, 인간은 혼란스러운 감정이나 경험을 배출하는 방법으로 말하는 것의 중요성을 인식했다. 그래서 이, 예, 심, 인간 심리의 돌파구로서 이 말하기, 말하는 거, 이거를 치료법의 한, 하나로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정신치료법의 하나로 창안한 거죠. 말한, 말하는 거. 자, 그래서 말하고 싶은, 인간이 말을 하고 싶은데 말하고 싶은 그 인간의 본성을 satisfy만 시켜주면은 호감을 쉽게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성격을 먼저 파악하라. 그래서 아무리 까다로운 사람하고 만나서 이 얘기를 하더라도 상대방의 그 마음을 파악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예, 대화는 뭐 식은 죽 먹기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저 사람이 에, 속에 마음이 어떤 건지 전혀 모른다. 그러면 대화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원리는 이제 권위의식 없애라. 권위의식 때문에 대화하지 못한다. 그 특별히 이제 한국 사회가 유교 문화인데, 유교 문화에 따른 그 권위의식이라는 게 자기도 모르는 게 있어요. 보면 이 권위의식을 버리면, 어, 친밀감이 조성이 되고, 어, 대화 나누기가 아주 쉬워진다는 거죠. 분위기 자체가. 자, 성공적인 대화를 위한, 어, 네 번째 원리는 처음부터 자기 말 하지 말아라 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그, 어, 논리적인 설득과 심리적인 설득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 논리적인 설득을 사용하는데 그게 한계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심리적인 설득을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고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해야 되는데 이거를 어, 심리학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심리학적 용어로 용인이다. 용인. 경기도 용인하고 똑같은데 용인이다. 자, 그래서 사람 인간관계 나누고 특별히 이제 그 서비스업에서 고객하고의 대화를 나눌 때는 고객의 말에 동의하라는 거죠. 동의해라. 유능한 그 세일즈맨, 유능한 상담자가 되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자기 견해를 이야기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인내심을 가지고 침착하게 상대방의 마음속 깊이 감춰놓은 그 감정을 이끌어내야 된다. 그래야 어, 탁월한 그 상담자가 될 수가 있다. 자, 오늘 듣기의 법칙, 여러분 이 강의를 들으신 여러분들 상대방의 어떤 분을 만나든지 간에 이 상대방의 의견을 진지하게 경청하고 동의를 해주셔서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유리한, 유리한 방향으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